모험이 위험하다고 생각된다면 그럼 그냥 일상적인 삶을 살아라. 하지만 그건 더 치명적이다. 도착을 하고 나서야 우리가 어디를 향해서 걸어온 것인지 알게 된다. 여행이란 우리가 사는 장소를 바꾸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편견을 바꾸어주는 것이다. 여행은 정신을 다시 젊어지게 하는 셈이다. 여행을 떠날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만이 자기를 묶고 있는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다. 여행을 떠나는 것은 돈의 문제가 아니다. 얼마나 여행을 떠나고 싶은가 간절함의 차이. 가장 위대한 여행은 지구를 열바퀴 도는 여행이 아니라 단 한 차례라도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여행이다. 여행은 당신의 말문을 막히게 만든다. 그 다음 당신을 이야기꾼으로 만든다. 여행은 다른 문화, 다른 사람을 만나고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만나는 것이다. 희망차게 여행하는 것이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보다 좋다.
세계는 한 권의 책이며 여행자들은 여행할 때마다 그 책의 한 페이지를 읽는 것과 같다.
여러 곳을 여행한 자만이 지혜롭다. 행복하게 여행하려면 가볍게 여행해야 한다. 진정한 여행의 발견은 새로운 풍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을 갖는 것이다. 세상에서 인간이 차지하는 영역이 얼마나 작은 것인가를 깨닫게 해준다. 여행이란 젊은이들에게는 교육의 일부이며 연장자들에게는 경험의 일부다. 청춘은 여행이다. 찢어진 주머니에 두 손을 내리꽂은 채 그저 길을 떠나도 좋은 것이다. 1년 중 한 번은 당신이 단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에 가보아라. 여행이란 일상에서 영원히 탈출하는 것이 아니다. 새로워진 나를 만나는 통로이며 가득 충전된 에너지를 가지고 일상으로 돌아온다. 여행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는 집에 돌아와 오래되고 친숙한 베개에 누워 쉴 때까지 깨닫지 못한다.